믿음이 있어야 뭐든지 행하잖아요. 저희 모든 케어네이션 이 간병인 분들은 다 소신 있게 친절하게 부모님 같이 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망설이지 않고 맡기셔도 무방하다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1년차 된 케어메이트 이임선입니다. 시간제로 이제 선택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맞는 거 거의 가리지 않고 할 수 있는 거는 거의 선택해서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상을 받았다는 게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 어쨌든 주신이 너무 감사하고 기분 너무 좋습니다. 집에서 손주를 돌보다가 있다 보니까 너무 무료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밖으로 나가고 싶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나이가 이제 60이 가까우니 내가 이 나이 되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한참 생각해 봤는데 별로 없더라고요. 어디다 이력서 내기도 뭐하고 그러다 보니까 우연찮게 불현듯 떠오른 게 아, 간병이라는 게 있구나. 그래서 이제 인터넷 검색해서 어플을 좀 찾아보면서 그렇게 접근하게 됐습니다. 어플을 켜면은 한눈에 모든 게 다 보여져요. 그래서 내가 아, 이런 게 궁금한데 하면은 거기 한 화면에 다 보여지니까 해소가 되죠. 그리고 24시간 후에 입금된다는 거 가장 좋아요. <laughs> 어플은 제가 다 깔아는 놨어요. 근데 이렇게 접근해서 들어가서 바로 실행할 수 있는 게 여기가 제일 편해요. 다른 데는 또 뭘 또 인증을 받고 또 무슨 뭐가 또 절차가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환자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 아, 이런 게 궁금한데 거기는 무조건 전화가 있어. 전화를 하래요. 그런 게 선뜻 내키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보여지는 대로 하면서 내가 선택하고 찾아가는 거 가장 편한 것 같아요. 케어네이션이. 환자를 대하는 거는 거의 저는 비슷하다고 보고요. 간호 일이라는 거는 이제 환자 그때그때 짧게 접하잖아요. 그렇지만 간병이라는 거는 긴 시간과 그리고 그분들의 상태에 따라서 제가 케어해야 되는 부분이 맞아야지 이게 지속되는 부분이라 그런 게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제 체력에 맞는 그 범위 안에서 환자분들을 제가 선택해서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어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려움도 없었고 지금은 살이 좀 쪘네요. 건강도 좋아졌습니다. 아이들하고 친해지려면 눈높이에 맞춰야 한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저도 이제 어르신들 찾아가면 거의 누워 있거나 이제 앉아 있거나 뭐 그런, 저는 거의 제가 그분들보다 밑으로 무릎을 꿇고 이제 거의 눈을 마주치고 손을 잡고 그렇게 대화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보통 손 잡아주는데 싫어하는 분은 없으세요. 예. 주로 거의 대화죠. 인지기능 정서요법이라는 게 있어요. 웬만하면 옛일, 이렇게 단기 기억들은 많이 없으신데 옛 과거에 대한 거는 진짜 너무 또렷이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가까운 가족이든 아니면 은밀한 옛날 짝사랑하던 분이라든가 연인에 관한 그런 이야기를 끄집어서 내시다 보면 평상시에 이렇게 침울한 표정이었다면 아, 내가 무슨 아름다운 곳을 봤을 때 그런 화기애애하지, 환한 얼굴? 진짜 빛난 그런 표정을 봐요. 그럼 이제 말이 술술술 나오죠. 그분들이 이제 그러면서 행복감, 편안함, 그러다 보면 이제 인지 개선 그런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게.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옛 기억을 많이 끌어서 그렇게 대화를 많이 하고 있어요. 어르신들이 이제 많이 웃으실 때, 그럴 때, 그리고 이제 보호자들께서 너무 감사하다고 진짜 45도 각도로 저한테 막 인사해 주실 때, 아, 그래도 내가 대우받는구나, 그런 뿌듯함은 있었습니다. 연세가 아주 많지는 않으셨는데 긍정의 아이콘 같으신 분이에요. 무슨 얘기를 하다 보면 안 좋은 얘기를 하잖아요. 그걸 다 좋게 긍정으로 진짜 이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저도 그분한테 배워서 나도 저렇게 사람이 돼야 되겠다. 저렇게 사람들을 더 대해줘야 되겠다. 가족들이든 누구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마인드 자체가 조금 그분 때문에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많이 감사해요. 요즘 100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아니, 요즘은 150세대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사회가 짊어져야 할 진짜 숙제 같아요. 그래서 간병이라는 게 내가 언젠간 저한테도 처해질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열심히 배려하고 봉사하는 마음, 그러다 보면 언젠간 내가 나한테도 닥쳤을 때 나한테도 그런 게 돌아오지 않을까, 인과응보처럼 그런 마음을 갖고 간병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많이 좀 약했어요. 이런 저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망설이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제가 누군가를 봉사한다는 마음으로 하시면 가장 편한 것 같아요. 사람이 무슨 일을 하든 믿음이 있어야 뭐든지 행하잖아요. 믿고 맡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모든 케어네이션 이 간병인 분들은 다 소신 있게 친절하게 부모님같이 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망설이지 않고 맡기셔도 무방하다 보입니다. 제가 수상을 하면서 이 자리에 이렇게 서게 됐는데 솔직히 부족한 제가 할 수 있을까 너무 많이 망설였고 너무 많이 떨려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모든 분들이 너무 많이 도와주시고 차분하게 진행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돌봄이 필요할 땐 케어네이션 열심히 하겠습니다.